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 할인 오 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. DS 자외선 진공포장기가 칠십육 퍼센트 할인가 만 구천구백 원에 방습, 항균, 건습 겸용의 복수 포대 동시 진공까지 쌀벽돌 밀봉도 문제없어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스앤즈락 진공포장기 놀라운 삼십오 퍼센트 할인. 신선함 보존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절호의 기회. 중형 비닐팩 이십 매와 함께 팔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가정용 무선 미니 진공포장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하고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의 효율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메이든 스마트 진공포장기로 신선함 가득한 식재료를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진공포장하여 최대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롤팩, 봉지, 호스, 전원 케이블까지 완벽 구성. 지금 바로 신선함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와, 런칭 기념으로 초특가 만 이천구백 원의 고성능 진공포장기를 만나보세요. 음식 보관 걱정은 이제 끝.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리빙러브 진공포장기를 놓치지 마세요. 육십칠 퍼센트.